안녕하세요. KDM 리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대한민국 군수기술의 결정체이자 픽업트럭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2026 한화 K9 썬더 픽업입니다. 원래는 자주포로 유명한 한화 K9 썬더를 기반으로 개발된 이 픽업트럭은 군용 기술과 민간용 기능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몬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차체, 강력한 powertrain, 그리고 전투 차량의 견고함까지 갖춘 이 차는 단순한 픽업이 아닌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한화 K9 썬더 픽업은 일반적인 픽업 트럭과는 전혀 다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차량의 전면은 전투 차량의 강인함을 그대로 담은 듯한 디자인으로 두꺼운 방탄 그릴과 LED light bar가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방 범퍼는 군용 차량 특유의 견고한 구조로 되어 있어 오프로드 주행 중 충격을 흡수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양측에는 군사 전술 장비에서 영감을 받은 tow hook이 장착되어 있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휠 하우스는 강화된 아머 스타일로 덮여 있고 기본 제공되는 22인치 오프로드 타이어는 어떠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차체 측면을 보면 직선적인 군사 스타일 라인이 쭉 뻗어 있고 도어 패널은 특수 합금으로 제작되어 흠집이나 외부 충격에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적재함은 기본 2.5m 길이로 일반 상업용 픽업보다 넓고 깊게 설계되어 있어 산업용, 농업용, 심지어 캠핑용으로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후면에는 전통적인 픽업 스타일의 tailgate 대신 양쪽으로 개폐되는 아머 게이트가 적용되어 독특함을 더합니다. 실내는 외관과 완전히 대조되는 현대적인 감성과 하이엔드 디지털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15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17인치 OLED 센터 디스플레이입니다. 두 화면은 하나로 연결되어 운전 중에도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군사 기반 위성 내비게이션과 한화 시스템의 실시간 경로 보안 모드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항공기 조종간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내구성과 그립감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좌석은 고급 알칸타라와 방탄 나일론 소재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 및 동승자 모두를 위한 전동 마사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2열 공간 역시 넓게 설계되어 성인 3명이 편하게 앉을 수 있으며 등받이 각도 조절 및 heating cooling 기능이 전좌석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특히 뒷좌석 하단에는 밀리터리 장비를 보관할 수 있는 특수 잠금 수납함이 포함되어 있어 보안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루프 상단에는 전자식 드론 발사 포트가 옵션으로 제공되며 이를 통해 촬영용 드론이나 감시용 드론과의 연동도 가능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20개 스피커로 구성된 하만카돈 시그니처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전장에서도 콘서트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정말 경악할 정도의 수치를 보여줍니다. 엔진은 한화 방산에서 개발한 디젤 터보 하이브리드 6.7리터 VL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은 700마력, 최대 토크는 무려 1200Nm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데 단 4.8초면 충분하며 최대 속도는 제한된 상태에서도 시속 180km를 기록합니다. 물론 이 차량의 진가는 속도보다는 견인력과 오프로드 성능에 있습니다. 최대 견인력은 무려 15톤에 달하며 이는 전 세계 상업용 픽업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수치입니다. 서스펜션은 한화 특수 장갑차에 쓰이는 액티브 유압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으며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차고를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 바위 지형에서는 차고를 높이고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낮춰 주행 안정성을 높입니다. 또한 AWD 시스템은 6x6 구동 방식으로 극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traction을 제공하며 각 바퀴의 개별 토크 배분 기능이 있어 험지 탈출 성능이 뛰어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8.7km/L 수준이며 이는 차량의 크기와 성능을 감안하면 놀라운 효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의주행 모드도 탑재되어 있으며 50km 내외의 도심 주행에서는 엔진 개입 없이 조용하고 매끄럽게 달릴 수 있습니다. 한화 K9 썬더 픽업의 가격은 기본형이 약 1억 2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1억 7천만 원 선입니다. 이 가격은 분명 고개에 속하지만 제공되는 성능, 소재, 기술력, 그리고 차량이 담고 있는 군사적 상징성을 감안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특히 정부 및 군수계약 모델은 방탄사양, 드론 연동, 통신 교란 방지 시스템 등이 포함된 최고 사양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일반 소비자에게는 프리미엄 오프로드, 고급 레저카, 하이엔드 트럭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총평하자면 2026 한화 K9 썬더 픽업은 단순한 픽업 트럭이 아니라 이동식 요새이자 전투와 레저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신개념 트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도 유사 모델을 찾기 힘든 독보적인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기술력이 결합된 이 차량은 KDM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모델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술이 여기까지 왔다는 것 자체가 자부심이고 앞으로 한화가 어떤 픽업 라인업을 추가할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